대역폭은 모든 오실로스코프에서 중요한 사양이지만 일상적인 측정에 미치는 영향을 시각화하는 것은 종종 어렵습니다. 많은 엔지니어들은 작업에 충분한 대역폭이 없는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하면서 디스플레이의 진폭을 조정하여 감쇄된 신호를 확인하지만 이는 전체 이야기를 반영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embedded 신호에서 신호 품질을 측정할 때 실시간 아이다이어그램 테스트는 완전한 신호 품질을 확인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이제 대역폭이 아이다이어그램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다이어그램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전환의 기울기입니다. 이는 신호의 상승 시간입니다. 여기서는 아이테스트 모드에서 고속 clock을 보고 있습니다. 이 신호는 백삼십 picosec의 상승 시간을 나타내며 이 기가헤르츠 이상의 대역폭을 가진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MSO 팔천을 사용하면 고속 직렬 데이터의 신호 품질을 분석하기 위해 아이다이어그램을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기가헤르츠까지 확장된 대역폭을 통해 정확한 상승 시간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승 시간 오류를 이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려면 오실로스코프는 신호 대역폭의 다섯 배에 달하는 대역폭을 가져야 합니다. 최대 이 기가헤르츠의 대역폭과 아이다이어그램 테스트를 통해 완전한 신호 품질 분석을 수행하는 MSO 팔천은 그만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제품에 대한 문의는 아래 링크를 따라 RIGOL KOREA에 방문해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